예, 시청자 여러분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가 진행되고 있는 오늘 6월 26일은 김구 사망 75주년입니다. 살아서 74년, 죽어서 75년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마음속에 기려지며 존재하는 이 김구에 대해 우리는 올바르게 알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다들 모두 다 너무나 반기실 것 같습니다. 정안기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는지요?
반갑습니다. 예, 잘 지냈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좀 날씨가 아직 쌀쌀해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입고 오셨을 때 뵀는데 어느새 이제 반팔을 입어야 하는 날씨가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렇게 됐네요.
네. 아이고, 그 뭐 책 집필은 궁금하지만 이거 마지막 질문으로 넣어놓긴 했는데 좀 궁금한데 다 쓰셨나요?
다 써서 지금 편집 중이에요.
아, 쓰기는 다 쓰셔놓고, 예.
다 써가지고 출판사에 넘어가서 편집 중이라니까요.
아, 그럼 뭐 이제 8.15에 나오는 거, 예, 뭐 어렵지 않겠네요. 반드시 8월 15일에 나와야만 하는 제목이라서, 예, 그 이따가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올해도 6월 26일, 네, 김구 사망일에 추도 행사가, 예, 있었죠. 지금 현재 시간은 아직 추도식이 진행되기 전이에요. 11시 이제 곧 시작을 하는데, 올해는 특별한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지 않겠어요?
예.
민주당의 그 김용만 의원이 뭐 이제 의원이 됐으니까 아마도 그런 부분이 또한 추모 행사에 반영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봐요.
네. 예. 아, 그 김용만 의원이 증손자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김구의 아들 김신, 그리고 손자 김양, 증손자 김용만까지, 예, 이렇게 쭉 오고, 김용만 증손자는 그냥 그 타이틀 하나만 가지고 지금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음,
86년생. 39살에 이제 국회의원이 됐군요.
그러니까요.
예, 이번에 추도사를 한다고 하죠.
뭐 그러지 않겠어요?
예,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군요.
음,
김용만이 국회에 입성한 부분에 대해서, 예, 당연히 이제 김구의 증손자라는 이유가 크다는 것은 뭐 모두가 알고 있는 얘기일 겁니다. 아, 그런데 김구는 독립운동가로 평가되고 있으니까, 그 민주당이 공천을 하는 데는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예, 보입니다. 일단은. 왜 우리도 이제, 예, 윤주경 의원 같은, 예, 윤봉길 의사의 손녀니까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에서도 그렇게 한 적이 있고, 예, 이게 큰 문제가, 민주당이 공천한 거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일견 그냥 상식적으로 봤을 때 박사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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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요. 예. 뭐 국민소득 4만 달러에 육박하는 선진국에서 어?
예. 경제 얘기가.
이렇게 그야말로 뭐 자기 선대를 팔아가지고 국회의원을 하고 또 그런 걸 하나의 정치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건 그건 정말 후진적이지 않아요?
아, 음, 예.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더욱더 한국 정치를 혼란하게 하지 않나 그렇게 봐요.
예. 아, 근데 보훈의 개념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이 보훈의 이 범위로 보면, 예, 이런 사람들을 뭐 국회의원으로 이렇게 올린다. 그래도 부적절한가요?
아니, 보훈부에서 이미 거기에 대한 헌청 사업을 다 했고 그러고 있는데 거기다 또 플러스 밑도 끝도 없이 뭐 후손들을 그야말로 단지 그것 때문에 국회의원까지 시킨다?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죠?
아. 여러분, 사실 제가 이 얘기 일부러 여쭤본 거예요. 왜냐면 일전에 제가 이제 박사님과 이제 한 밥자리에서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이렇게 콱 와닿았거든요. 일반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거 보훈의 차원에서 이러는 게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거 영수증 두 번 낸 상황인 거잖아요. 이미 보훈부에서는 보훈 추서도 하고, 예, 거기에 대해서 다 뭐랄까요, 이렇게 보상이나 아니면 뭐 추서를 다 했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득이 될 만한 것들을 다 해줬는데 나라에서 이걸 국회의원으로까지 또 준다. 예, 이것은 개념이 전혀 다른 얘기라는 거죠.
당연하죠.
예,
이것은 막 어떻게 보면 하나의 국가 경영과 관련되는 그런 입법부에서 어떤 그러니 상당히 전문적인 역량이 요구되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국회의원들인데, 그런 역량이 아니라 단지 자기 할아버지가 자기 선대가 뭐 저기 뭘 했다, 독립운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와서 국회의원을 공천한다?
예, 네, 네, 네,
이게 도대체 뭔가?
음, 예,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고, 또 한편으로는 야, 윤봉길이나 뭐 김구 이분들은 뭐 항일운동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대한민국과 상관없잖아요.
네. 대한민국과는, 네,
그러지 않아요?
예,
우리가 지금 헌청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 건국과 호국과 부국에 기여한 사람들을 우리가 헌청해야 되는 거지, 대한민국 체제와 관계가 없는 무관한 사람들을 갖다 놓고 와서 헌청 사업을 한다는 거, 이게 과연 적절한 것인가?
네, 네, 예, 음,
야, 보훈정책 이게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봐요.
네, 예,
이러니까 이 민족 논리하고 국가 논리가 혼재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이 지금 흔들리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민족 논리와 국가 논리는 구분이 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 혼재되어서 대한민국 국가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 국가의 탄생조차도 저지시킬 뻔했던 사람이 민족 논리에 의해서 지금 추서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아, 하기사 이게 박사님은 항상 이게 일관성 있게 주장하시는 부분이 대한민국이라는 기준선을 명확하게 그어야 된다. 예, 이거였잖아요.
그렇죠.
진짜 좋은 표현이네요. 민족 논리와 국가 논리는, 예, 이게 혼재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우리의 상상이고 희망이지 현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허구다. 아, 예, 예,
국가야말로 바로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구분돼야 되고, 바로 그렇게 헌청 사업도 바로 그런 논리에 기초해서 다시 재구축돼야 된다고 봐요.
네, 역시 박사님 시작부터 아주 <laughs> 센 멘트로 <laughs> 오프닝을 열어주셨는데 <laughs> 아니, 이게 다른 분 같았으면 얘기한 중간쯤에 나옵니다.
아니, 너무 당연한데? <laughs> 아, 그럴까?
<laughs> 아니, 좋아서 그래요. 최근에 김용만, 예, 의원 보니까 이게 전 박사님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친일파 2장 3법을 대표 발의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알고 봤더니까 이게 파묘법입니다. 예, 이게 영화 파묘 보고 또 꽂혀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예, 야, 이 법이 통과되면 큰 문제가 생긴다고요. 대표적으로 어떤 인물도 파묘가 될 상황인가요?
야, 대표적인 인물이야 뭐 6.25 전쟁에서 가장 큰 공헌을 세운 <laughs> 백선엽 장군 같은 분들 아니에요?
백선엽 장군이 국립묘지에서 파묘가 되어야 된다?
뭐 그러지 않습니까?
야, 아니 이 기준은 뭔가요? 그럼 파묘 대상 기자를 나누는 기준은?
야, 그들이야말로 뭐 일제시대에 만주 군관학교에 입교를 했다?
네.
그리고 뭐 독립군을 소벌했다?
네.
뭐 이런 근거가 되는 거 아닌가?
야, 그러면 백선엽 장군이 파묘가 되는 그런 법을 지금 대표 발의를 한 상황이다.
그러니까 백선엽뿐만 아닌 뭐 만주군관학교 간도특설대 등에 근무했던 혹은 일본 육사를 나온 사람들 등등 실제로는 대한민국 건국과 호국의 부국화에 기여했던 사람들을 지금 국립묘지에서 파내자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야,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영혼을 파내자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국회의원이 기껏 돼가지고 사실 뭐 무슨 경력이나 뭐 이력을 가지고 국회의원 됐는지 모르겠으나 와가지고 첫 번째로 한다는 게 그런 거군요. 야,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다는 거죠.
네, 참 김용만은 이제 공군 장교 출신이잖아요, 그죠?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뭐 뭐랄까 뭐 물론 그래요. 예, 국회의원이 되는데 어떠한 뭐 루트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 법을 나라의 법을 만들고 예, 이런 쪽으로 해서 나이로 보나 뭘로 보나 좀 많이 부족한 네, 그런 상황인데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이미 국가에서 다 이렇게 헌청을 한 이런 대상에다가 다시 한번 공천이라는 것으로 이중으로 예, 이렇게 네, 지금 문제가 있네요, 진짜 그러고 보니까. 아, 네, 그 김구, 예, 김용만 의원 얘기는 뭐 잠깐 미뤄놓도록 하고요. 김구 사망일에는 이 인물이 빠질 수가 없죠. 바로 안두희 씨입니다. 이 정의봉이라는, 이거 그냥 나무 막대기예요. 예, 그렇잖아요.
딱.
예, 여기에 의해서 살해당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게 사적 제재가 사회적으로 그 당시에 인정을 받았어요. 그죠? 이거 뭐 이 사람 뭐 벌하면 안 된다 뭐 이러면서 전 국민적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케이스인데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박사님을 통해서 듣고 싶어요.
야, 뭐 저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뭐 깊이 조사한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박기서가 정의봉이라고 자기는 자기가 깎았다고 그러는데 시장에서 뭐 산 것 같아.
예, 예, 예.
방망이 비슷한 이런 거.
예. 뭐 끄트머리 살짝 깎았겠죠. 뭐.
야, 그걸 가지고 가서 한 80을 넘은 지금 안두희를 때려서 죽인 거 아니에요.
예,
그 살인이죠.
그러니까요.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 기본 형량이 징역 5년 이상이에요.
음.
근데 마침 그 당시 이제 그 광복회를 비롯한 여러 많은 김구 관련 헌창 사업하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 가지고 박기서 그 사람을 의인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해서 뭐 형량이 1년 6개월이 나왔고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특별 사면을 받아가지고 1년 3개월인가 살았나요?
네. 예. 아, 그 3개월 남았는데 그마저도 그냥 사면으로 없애버렸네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나왔고 김구 관련 그런 헌창하는 기념하는 단체들이 돈을 모아서 그 당시 박기서가 뭐 인천 소사에 있는 무슨 뭐 버스 회사 운전수였는데 그걸 그만두고 이제 거기 개인 택시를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예. 네. 음.
집도 사주고.
네. 어.
야, 그랬어요.
야.
그 사람을 죽인 살인자를 그런 식으로 취급을 한 거죠.
예. 네.
의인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의인이 됐네요. 진짜 살인자인데. 예. 어.
야, 그렇게 해서 박기서 그 양반은
아직도 살아계시죠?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이런 시민들 단체 무슨 뭐 집회하게 되면은 집회 현장에도 나오고 그래요.
예. 아예 그쪽 루트로 쭉 가셨구나, 이제.
자기가 그렇게 뭐 잘한 일이라고 지금 뭐 자부하는 모양이죠.
음. 근데 뭐,
그러니까 법 자체를, 사법 체계를 지금 무너뜨리는 거 아니에요.
네. 당시에 법이 그렇게 해석을 해버렸으니 뭐 사실 방법은 없네요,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하도록 지금 김구를 비롯한 그 집단들이 지금 떼법으로 몰아붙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요. 예.
지금 뭐 이재명이 하는 거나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안두희 씨 같은 경우가 그렇게 이게 정의봉에서 살해당하기 전까지 그런 살해 위협에 린치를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죠.
예, 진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적도 있고 사방팔방 다 부러지고 다쳐가지고 그냥 그렇게 돌아간 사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도망친 사람들도 있고.
만신창이를 만들었죠.
예, 근데 그게 뭐 제대로 조사가 이루어지진 않았다면서요. 안두희 씨가 그렇게 당할 때마다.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사회가 어떻게 보면 미쳐 있는 건데, 그 진상을 잘 알지도 못하고 이미 국가 법에 의해서 이미 전부 다 모든 것이 끝난 일인데 그걸 다시 끄집어내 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일 개인을 인치를 가하고 하는 것은 이건 거기 근대 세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참, 예, 예, 네, 네, 그렇죠. 아, 진짜 이 박기서의 그 안두희 살인 사건은 우리 사회의 전근대성을 보여주는 예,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안두희 씨에 대한 이 명예회복은 좀 이루어졌나요?
이루어지긴 뭘 이루어져요.
예, 아니 적어도 사실은 예, 뭐 그 사람들 논리가 아무리 탄탄하다 한들 그렇게 개인한테 살해를 당할 예, 그런 죄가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미 자기 그렇게 따지면 자기는 자기의 벌을 다 받은 거잖아요. 본인이 이제 김구에 대해서 암살을 했을 때, 예,
그렇죠. 이게 법적 판단을 다 받았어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 정부에 의해서 분명히 공식적으로 사면과 복권을 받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부정하고 그런 식으로 안두희를 끊임없이 사적으로 제재하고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죽인 거 아니에요.
네, 예, 음.
이게 뭐냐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요. 참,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사님과의 지난 인터뷰 후에 나는 왜 김구 선생을 사살했나, 안두희의 시역의 고민, 예, 이 책을 예, 구매해서 읽어봤는데요. 이번에 책이 또 개정이 돼서 나온다고 하죠. 예, 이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저기 이 안두희의 지금 이 책은 이제 나는 왜 김구 선생을 사살했나라고 하는데, 이게 책 타이틀이 이게 조금 적절하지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은 원본의 이름은 시역의 고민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복간을 시키게 되면은 원본의 이름을 살려줘야 되는 건데, 거기다가 별도로 이렇게 이제 이름을 저기 타이틀을 정했어요.
음,
그죠?
아, 그렇네요.
그리고 선생이란 말을 넣었어요.
아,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 사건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안두희도 불편할 거예요. 그게 아닌데.
아니, 안두희 본인도 김구에 대해서 김구 선생이라 부르지 않았던가요?
그럴지 모르겠지만 책 타이틀은 그렇게 쓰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예. 아, 그랬겠네요. 예.
이거 책의 내용은 자기가 왜 김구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되었던가에 자기의 그 절절한 심정을 지금 토로한 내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역의 고민이라고 했던 건데, 이렇게 이제 타이틀이 바뀌니까 조금 다들 사람들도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하고, 저 같은 연구자도 인용하기가 조금 그래요.
예. 예. 네. 네. 제목 때문에라도.
원본대로 그냥 거기 해줬으면 좋을 텐데.
예. 그럼 이번에 개정될 때는 제목이 바뀌나요?
제목이 원래대로 바뀌게 되고, 그리고 원본에서 이 김구 여기 안두희의 이 글을 읽어보게 되면은 정말 필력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쵸.
그래서 가능하면은 그 원본의 문장도 좀 살려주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다시 재편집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음. 이게 원래 옥에서 그 메모 형식으로 이렇게 쭉 쓴 걸로 모은 거라고 하죠?
그렇죠.
예.
감옥에서 그렇게 썼죠.
네.
그 종래 뭐 한국의 학자들은 야, 이게 그게 아니고 특무대에서 이 책을 만들어줬다, 뭐 집필해서 만들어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이 책을 읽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예. 음.
일반 특무대 대원들이 쓸 수 있는 책이 아니에요. 그 내용이.
안두희 씨가 굉장히 많이 배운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은 문학 청년이에요.
네.
뭐 신의주에서도 유명했다고 그래요.
음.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어떤 현상을 묘사하는 거라든가 자기 심정을 표현하는 걸 보게 되면 정말 문학적이에요.
예.
수준이 아주 높아요.
음.
꼭 그러잖아요. 안두희는 자기 집이 신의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갑부 아들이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보고 싶은 책 다 보는 거예요.
예.
다 보는 거예요. 놀라운 평가를 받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 당시에 이제 왜 감옥에 갇혔다가도 나오게 된 이유도 예, 그 당시 이제 포병을 예, 만드는데 예, 좀 이 삼각함수 계산이나 이렇게 좀 배운 사람이 필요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 당시 이제 48년 대한민국 건국 직후 이제 국방경비대가 이제 한국군으로 전환되게 되면서 착수한 작업이 이제 포병대를 이제 육성하는 작업인데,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육군본부 산하에 이제 포병사령부를 이제 개설을 하고 이제 장교들을 육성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우선 산하 저기 이 요원들이 기본적으로 반공의식이 철저해야 되고 누가 봐도 확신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 포병 자체를 운영해낼 수 있으려면은 삼각함수 같은 그런 기본적인 수리적인 지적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인력이 쉽지 않죠.
네. 네. 예. 네. 네. 그쵸.
야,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서북청년단의 2인자가 바로 이 안두희예요.
음.
문봉재가 1인자고 2인자가 안두희고, 안두희는 아마 문봉재보다 나이가 더 많지 않았을까도 보는데, 가장 많이 배운 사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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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서북청년단이면 이제 반공의식에 대해서는 이거는 뭐 나라가 아예 인정을 한 그런 사람인 거잖아요.
야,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일반 저기 단원들, 서북청년단 단원들은 이제 뭐 군대 안 가려고 그랬는데 이 안두희가 앞장을 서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입대를 하죠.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포병대는 다수의 장교들이 다 서북청년단 출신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들이 들어갈 때는 전부 다 거물 정치인들이 신원보증을 다 했어요.
예.
책에 나오고 있어요. 그죠?
어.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본인이 결국 이제 김구 선생을 이제 암살하게 김구 죄송합니다. 김구에 대해서 암살하게 된 이유도 예, 자신의 이 반공 투철한 반공 의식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그런 식으로 끌고 가서는 안 된다라는 예, 어떠한 예, 사명감이나 절박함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당시 무초대사가 국무성 앞으로 보낸 그러니까 27일자예요.
예,
뭐 엊그제도 내가 좀 또 확인한 자료에 의하면 그러는데 그 자료에 보면 그래요.
네,
두 가지를 지적해요.
네,
그러니까 아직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지 않은 조건인데 지금 무초가 정보를 입수해서 국무성으로 보낸 자료에 의하면은 첫 번째는 남북협상의 참여 문제가 하나의 요인이었고, 두 번째 문제는 50 총선을 보이콧하고 대한민국 수립을 부정하는 것.
네. 예. 네.
이게 문제였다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건 사실이죠.
네.